예, 오일 catch can을 한번 뜯어서 그 수분이 얼마나 많은지, blow-by 가스가 얼마나 찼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흡기 라인도 보여드릴 거고 배기 라인도 보여드릴 거고 RPM은 얼마나 잘 올라가는지도 보여드릴 겁니다. 한 달이 좀 넘었는데 이렇게 많이 꼈습니다. 이게 엔진으로만 안 가도 엔진 수명도 늘고 흡기 라인 수명도 늘 겁니다. 물론 저는 청소를 안 하고 고장 날 때까지 한번 몇만에 가서 고장이 나는지, 물론 저는 뭐 하루에 10km, 20km 뭐 4-5번씩 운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끼는 것 같습니다. 뭐 가차온 거리 10km, 20km를 하루에 4-5번씩 운전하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악조건이죠. 그런데 저는 시동은 물론 하루에 5분, 10분, 5분 정도 시동을 걸어놓고 있습니다. 움직이기 전에 아침에. 낮에야 뭐 그냥 가는데 아침에만큼은 5분 정도 시동을 걸어놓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엔진 소리는 아직까지 좋네요. 이제 throttle body를 뜯어가지고 throttle body에 카본이 얼마나 끼는지 보여드리고 주경와류기가 성능이 여기서 표가 날 겁니다. 카본이 얼마나 들끼는지, 들끼면 와류기 성능이 그만큼 좋은 것입니다. 이건 물론 88,000, 이제 좀 있으면 5년입니다. 내년 3월 달이면은 이게 5년이 다 돼가는 겁니다. 이게 88,000이고 키로수는 보십시오. 이게 88,000입니다. 88,000. 물론 제 영상 보면은 2년에 8만 정도 뛴 게 흡기 라인이 얼마나 시커먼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도 와류기가 성능이 좋은 겁니다. 차량 진동도 덜하고 차도 더 잘 나가고. 근데 이걸 누가 그랬습니까? 뭐 5만이면 5만, 뭐 3만, 4만, 5만 정도면 뭐 흡기 라인 청소해야 된다고. 이 정도 카본이 옵니다. 왜 청소를 합니까? 그거 청소 비용으로 한번 달아보시오. 물론 달 때는 한번 청소하고 다는 게 좋습니다. 이제 설치하고 예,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마당 쪽하고 앞에 눈을 치웠습니다. 이제 눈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저희 앞마당 쪽입니다. 물론 여기가 제가 와류기를 만드는 공장입니다. 여기 주소가 이렇게 찍혀 있고, 여기는 뭐 추리 삼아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주경와류기라고 간단하게 붙여놨습니다. 저희 쪽은 이렇게 치워서 깨끗합니다. 차에 이렇게 실어놨습니다. 이제 넣어놓고 엔진으로 가서 시동을 걸고 예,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게 잘 안 돼서 컴퓨터로 해가지고 찍어서 이렇게 다시 찍어서 찍고 있습니다. 저는 편집을 할 줄 몰라가지고 예, 이제 진동 테스트 하는 겁니다. 진동이 이렇게 없습니다. 예, 인포카 설치해서 예, 이제 밟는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큼 밟았을 때 2000이 되는지 3000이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발 보이십시오. 발 움직이는 거. 조금밖에 안 움직입니다. 근데 그게 1500, 2000, 2000, 2000, 이제 3000까지도 올라갑니다. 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발, 신발 움직이는 거. 그렇게 조금 올라 2000, 3000까지 올라갑니다. 그걸 보이려고 인포칼 설치해서 브레이크 라인에 올려놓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발 밟는 걸 보십시오. 조금 움직입니다. 조금 움직여도 2000, 3000이 올라갑니다. 예, 이제는 한번 밖에 나가서 <clears throat> 제 거는 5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 14.2 정도 찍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예, 밖에 나와서 마구라 쪽에, 머플러 쪽에 과연 매연이 어떤지, 수분이 얼만큼 나오는지 보십시오. 깨끗하지 않습니까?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분이. 마구라를 저렇게 문질러도 카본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정도 연소가 잘 된다는 겁니다.